제네시스 비에이치, 비에이치, 예. 하체 쪽 조수석 하, 하체에서 소리 나가지고 저번에 한번 내 시운이 못 잡아, 저는 못 잡았어요. 어, 이거, 이거 어디 소리 나지? 아, 이거 시간도 없고 그래 못 잡아드리는데, 그래서 그냥 타신 데가 서울 가서 잡았는데 보니까 와, 신기하네. 볼트가 풀리네. 쇼바 볼트가 이마에 풀리네. 이마에. 참 사진 찍어놨네. 와, 그래서 내가 저거 한번, 한번 보여. 와, 저런 일도 있네. 야, 어, 저거 이서 왜 저, 풀렸지? 와, 이마에 풀리네. 이마에. 원래 저게 길이 이마에 길거든요.
예.
와, 신기하네. 그래, 진짜 자동차에 별일이 다 일어난다니까. 한번 봐보이소, 이거. 응? 응? 요, 와, 이거 풀렸죠? 와, 와. <laughs> 어째 이런 일이. 응? 희한하네. 어, 어디 갔군요? 어, 여기도. 와, 두 개가 풀렸네, 두 개. 이거, 이거는 안 좋아한 건데. 응? 뭐 수리하면서 안 좋아한 것 같아. 밑에 이게 노, 어퍼암이 이게 안 보이, 안, 안 보여가지고 이 위에 거만 잠그고 밑에 거만. 야, 씨, 참 대단하다.
핑을 두 개 갈았거든요.
어.
그죠?
아, 그러니까 제가 풀린 게 아니고 내가 의심하, 의심하는 건 안 좋았어. 정비사가 안 좋았어.
그런데 그걸 풀, 아, 그걸 풀어야 되나?
아, 풀어야지.
아, 그래.
아, 안 좋은 거라. 저게 위에 어퍼암이 위에 이래 있으니까 네 개인데 위에 두 개는 좋았고 밑에는 안 좋아. 그게 장난한 거야. 저게 저래, 저래 풀리더라도 약간 풀리지. 우리 그 산타페 그 저 더 플라잉 그 새 차 샀는데, 우리 아는 동생인데 새 차 사가지고 차에서 소리가 난다는 거라. 새 차인데. 어, 이상하다 이상하다. 그래 집에 사업소 들어가가지고 보니까 로암이다. 로암 볼트. 그걸 안 좋아한 거라. 라인에서. 그런 일도 있다니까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거, 그거 쪽에 소리 안 나더라면서. 와, 진짜 씨.
저도 그랬다니까, 저도.
예? 로암 볼트 그게 안 좋아가지고 어째 그걸 안 좋아하는 거. 어?
에이.
참 신기하다. 어쨌든 오늘 아침에 신기한 거 한번 봤습니다. 야, 결론은 나도 못 잡았다는 겁니다. 예? 소리가 나는데 어디가 소리가, 자, 이 잡소리 나는 게 없어 힘들어. 공명음, 잡, 하체 소음 뭐 이런 것들 시간도 많이 걸리고, 음, 힘듭니다. 참. 눈으로 탁 박아 이렇게 탁 잡아줄 수 있는 장비가 나오면 참 좋을 건데, 아유, 그런 장비도 없고 하나에서 열 가지 다 잡아야 되니까 힘들죠. 끝. <laughs>